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지난 십이일 서울에서 제십 차 한국과 IAEA의 고위급 정책협의회가 열렸습니다. 그리고 이날 주요 안건은 일본의 후쿠시마 오염수 문제였습니다. 특히 올해 IAEA 이사회 의장국인 한국은 마시모 아파로 IAEA 안전조치 사무차장에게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처리와 관련해 객관적이고 투명한 검증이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하고 적극적인 역할을 요청했습니다. 일본 정부는 지난 사월 십삼일 내각회의에서 후쿠시마 제일 원전에 백만 톤에 달하는 핵폐수를 바다에 방출하겠다고 일방적으로 발표해버렸습니다. 이 조치는 즉시 주변국들의 비판을 불러왔습니다. 특히 일본 정부가 데이터 조작 등을 통한 진실 은폐를 하고 있다는 의혹이 끊임없이 제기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IAEA는 지난 칠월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의 안전성을 확인하기 위한 국제검증단을 구성했고 십일월 구일부터 나흘에 걸쳐 후쿠시마 제일 원전 부근 바닷물과 해저 토양 시료를 채취하는 등 일본의 관리 능력을 점검 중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IAEA 고위급 회담이 서울에서 열렸다는 점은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한국은 얼마 전 IAEA 의장국으로 올라선 만큼 내부에서 한국의 영향력이 분명 커지고 있으며 이를 통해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를 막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이천십일 년 삼월 발생한 진도 구 점 영의 대지진으로 사고가 난 이후 후쿠시마 제일 원전에서는 사고 당시 녹아내린 핵연료를 식히려고 냉각수를 주입하고 있으며 외부에서는 지하수까지 유입되고 있어 하루 최대 백팔십 톤가량의 오염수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이 폐수에 방사성 물질을 다핵종 제거 설비로 제거해 오는 이천이십삼 년부터 후쿠시마 앞바다에 방류하겠다는 계획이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십칠일 도쿄전력은 중요한 발표를 하게 됩니다. 도쿄전력은 후쿠시마 제일 원전 오염수를 정화 처리해 바다에 방류했을 상황에 대해 자체적으로 조사한 시뮬레이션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보고 계신 사진은 외신 기자들을 대상으로 한 설명회에서 발표한 자료로 방류 시작 후 시간이 지남에 따라 삼중수소가 검출되는 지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도쿄전력은 이천십구 년 해상 상황을 기반으로 희석한 오염수를 해저 터널을 통해 방류했을 때 주변 바다의 삼중수소 농도를 계절별로 평가했습니다. 그리고 시뮬레이션 결과 삼중수소가 일 리터당 일 베크렐을 넘는 영역, 즉 화살표로 지칭된 영역은 원전 부근 이에서 삼 킬로미터까지였다고 주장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일본은 삼중수소의 농도를 일본 규제 기준의 사십분의 일, 일 리터당 천오백 베크렐 미만으로 희석한 방사성 물질 삼중수소의 양을 배출할 경우 발전소 주변 이에서 삼 킬로미터 지역만 일 베크렐을 조금 초과할 뿐 국제 기준에 비해 극히 미미하다고 말했습니다.
복잡하게 설명했지만 한마디로 일본은 영향이 극히 미미하다. 단지 이 말을 하고 싶은 거였습니다. 하지만 이날 발표회장에서 한국 언론들은 집요하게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오염수를 에이엘피에스로 이 차 처리해도 요오드 일이구, 세슘 백삼십오, 탄소 십사 등 열두 개 핵종이 제거되지 않았고 열두 개 핵종 중 열한 개는 일반 원전 냉각수에 포함되지 않은 특이한 핵종이라는 의혹이 사실이냐고 따져 물었습니다. 갑자기 나온 핵심 질문에 대답할 말을 못 찾은 도쿄전력 관계자는 대형 실수를 하고 맙니다. 그것은 사실이라고 답을 한 것인데요. 후쿠시마 제일 원전 오염수에 일반 원전에서 방류하는 냉각수와 다른 또 다른 방사성 물질이 포함된 것은 사실이라는 것을 공식적으로 인정해버린 것입니다. 일본 정부와 도쿄전력은 도쿄 주재 외교관들과 외신 기자를 대상으로 설명회를 여는 등 방사성 물질이 확산될 영향은 극히 미미하다고 홍보하는 데 전력을 기울이고 있었는데 돌발적인 질문에 그만 사실을 인정해버린 것입니다. 그동안 일본은 한국, 중국 등 세계의 비판이 거세지자 한국과 중국 등 다른 나라 원전도 냉각수 등으로 사용한 물을 바다에 방류하고 있다고 맞대응했습니다. 하지만 같은 냉각수를 방류해도 한국과 중국이 방류하는 물과 후쿠시마 원전에 있는 오염수에 포함된 방사성 물질의 종류는 다르다는 비판에 대해서는 할 말이 없는지 그간 침묵해왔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도쿄전력이 방사성 물질의 종류가 다르다는 것을 인정한 것입니다. 도쿄전력 측이 시뮬레이션 결과를 발표하자 한국원자력안전위원회는 즉각 대응에 나섰습니다. 먼저 시뮬레이션 실시 자체에 대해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이후 성명을 통해 이 같은 방침을 밝혔습니다. 도쿄전력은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처리가 일본의 당초 계획대로 차질 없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가정해 오염수 해양 방출에 따른 방사선 영향평가 보고서를 발표했다. 우리는 한국원자력안전기술원과 함께 즉시 평가 방법, 결과 등 해당 보고서의 적절성 검토에 착수했고 향후 필요한 조치를 해나갈 예정이다. 일본 정부가 특별한 설명 없이 해양 방류를 전제로, 즉 처음부터 답을 정해놓고 보고서를 발표한 것에 강한 유감을 표시한 것입니다. 그런데 상황이 일본에 불리하게 돌아가는 와중 또다시 최악의 사고가 후쿠시마에서 발생하고 말았습니다. 후쿠시마 제일 원전을 수리하던 직원 두 명이 피폭당하는 사고가 발생한 것입니다. 십일월 이십이일 아사히 신문에 따르면 원전 운영사 도쿄전력은 수리작업자 남성 두 명이 피폭을 당한 정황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지난 십구일 오염수 방사성 물질 제거 설비로 이어지는 배관을 교환했는데 이때 방사성 물질이 체내에 흡수됐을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문제는 이들이 기본적인 안전수칙조차 지키지 않았다는 사실이 드러난 것입니다.
해당 근로자들은 규정상 얼굴을 덮는 전면 마스크와 방호복을 입고 작업에 임해야 했지만 방호복을 입지 않고 방진 마스크와 작업복만 착용한 채 작업에 투입되었는데요. 이 사고에 대한 도쿄전력의 발표는 상식을 뛰어넘었습니다. 도쿄전력은 이날 검사 결과 작업자들의 코에서 방사성 물질이 검출됐으나 건강에 이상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방사성 물질이 검출됐으니 피폭된 것은 사실인데 당장 건강에 이상이 없으니 문제가 없다는 반응입니다. 피폭 시 신체의 이상은 서서히 나타난다는 것은 상식 중에 상식입니다. 이렇게 수리하는 직원들조차 기본적인 안전수칙을 지키지 않고 있을 정도로 감독이 허술한 곳이라면 그동안 후쿠시마 제일 원전이 어떻게 관리 감독을 받고 있었는지 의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또한 이런 곳에서 오염수는 환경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주장하고 있으니 신뢰가 가지 않을 수밖에 없습니다. 국내외 환경단체들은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결정을 핵테러로 규정하며 즉각 철회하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강조합니다. 바다는 쓰레기통이 아니다. 대체 일본 정부가 무슨 권리로 바다를 더럽히겠다는 것인가? 국제환경보호단체인 그린피스 또한 전세계 시민으로부터 받은 약 십팔만 건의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반대 서명을 일본 경제산업성에 제출하면서 이천이십 후쿠시마 방사성 오염수 위기의 현실이라는 보고서를 통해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일본 정부가 방사성 오염수 위험을 축소하려고 삼중수소만 강조하고 다른 방사성 핵종의 위험을 드러내지 않고 있다. 오염수의 삼중수소뿐 아니라 탄소 일사, 스트론튬 구십, 세슘과 플루토늄 등 위험한 방사성 핵종이 포함돼 있으며 이 핵종들은 바다에 수만 년간 축적돼 먹이 사슬을 오염시키고 인체 세포 조직에 큰 피해를 준다. 특히 탄소 일사는 생물에 쉽게 축적되는 방사성 물질로 반감기가 오천 년이 넘고 세포 조직과 반응해 유전적 돌연변이를 일으킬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런 오염수를 과연 희석해서 방류한다고 해서 주변국 주민들의 건강과 어족자원에 미치는 영향이 미미하다고 장담할 수 있는 것인지 전 세계가 일본에 묻고 있습니다. 인류의 건강이나 환경보호 및 국제적 관심보다는 경제적 이익을 우선해 하루라도 빨리 오염수를 해양에 버리고 싶어하는 일본. 일본이 가장 바라는 상황은 이 사안에 대한 관심이 잦아들고 흐지부지 되었을 때 조용히 흘려보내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 손으로 반드시 막아야 합니다. 앞으로도 후쿠시마 오염수 관련 소식을 꾸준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지속적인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의 생각이 모였을 때 진정 가치 있는 지식이 완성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